아, 쌤. 이 혈안 9점 현장에서 나온 거 맞죠? 이거 좀 이상했어요.
더블 체크 한 번만 더 할까요?
예.
설아, 알아봐 줄 게 하나 있는데.
네, 선배. 119 신고자 리스트요? 상황실에 물어볼게요.
140에 70? 수상하긴 한데 다 타서 지문 하나 없겠어요.
이거 우선순위로 코딩해라. 부검할 때 목에서 끝나왔잖아.
네.
아, 예, 감사합니다.
아, 이거 아닌데. 아.
여기 찾았습니다! 여기입니다. 오케이. 아, 진돗개한테 물려 죽진 않겠다. 수고하셨습니다.
신고자 리스트는?
상황실에서 곧 보내준댔는데 아직이에요.
병원 실려가는 상태 어때?
생명에는 지장 없을 거래요. 고압 산소 치료받고 며칠 입원할 것 같아요.
형사님! 범구 찾았습니다.
안마!
이야, 지문 봐. 여기 지문 장난 아니에요. 족적도 DB하고 비교 중이고 조금 있으면 끝나요.
좋아. 야, 오늘 뭐 아주 그냥 탁탁 이거 풀리는 날이구만. 그래, 너 잘했어.
사장. 하나, 둘.
왔어요. 시간대별로 정리됐대요.
그죠. 신고자가 총 32명이구나.
최초 신고가 06시 28분 18초에 여기 핸드폰이네요.
형, 근데 왜 콕 집어서 최초 신고자를 보려고요?
이렇게 인적이 드문 곳일수록 방화에서 최초 신고자가